이번 시간은 단어의 어순에 대해서 확인해 볼게요. 이 내용은 제 책에 있는 내용 일부를 정리한 건데요. 먼저 어순이란 조금 어렵게 말해서 문장 성분의 배열에 나타나는 일정한 순서. 이때 문장 성분은 주어, 목적어, 서술어를 말해요. 쉽게 생각해서 문장을 만들 때 나타나는 일정한 순서를 어순이라고 하는데, 한국어는 비교적 자유로운 어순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의 어순을 고정된 어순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고요. 주어, 목적어, 서술어가 순서대로 결합하는 기본 어순이고 가끔 이 어순이 바뀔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한국어 교육의 초급 학습자들에게 또 한국어를 공부하는 외국인들에게 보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보통 주어, 목적어, 서술어, 에스오브이, 또 주어, 서술어, 목적어, 서술어, 주어, 목적어 이 구조가 가장 흔한 구성이라고 해요. 그리고 목적어 오가 S 앞에 오는 사 번, 오 번, 육 번과 같은 이런 어순은 흔하진 않다, 좀 희귀하다, 많지 않다라는 건데요. 한국어의 경우 가끔씩 기본 어순 에스오브이 이 구성이 가끔은 오에스브이처럼 사용되는 이런 문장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바로 기본 어순이에요. 주어, 목적어, 서술어. 영희가 책을 읽었다. 구성이 바뀌어요. 읽었다, 서술어는 변하지 않지만 이렇게 책을 영희가 읽었다. 목적어의 이동이 가능하다. 이게 한국어 교육에서는 가르치지 않고 있는 표현이지만 한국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그렇다고 틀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건 초급에서 배우는 읽다, 먹다, 입다 이런 특별한 기본, 가장 먼저 배웠던 기본 어휘들에 한해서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지만 모든 서술어와 목적어, 주어, 목적어와 주어가 이런 식으로 교체, 순서가 이동되는 게 자유롭진 않아요. 그리고 이게 가능한 건 조사, 을, 이, 가, 조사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어 교육에서는 위치가 바뀐 목적어, 주어, 서술어의 형태를 좋은 문법이에요, 이렇게 가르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장을 만드는 주어, 목적어, 서술어만 어순을 가진 게 아니고요. 단어끼리도 어순, 순서가 존재해요. 제 책 삼백십사 쪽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시간의 개념을 가지는 어휘, 단어들은 보통 과거, 현재, 미래의 순서로 어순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어제와 오늘, 과거, 현재, 미래이기 때문에 또 어제와 오늘, 오늘과 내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어순이 가장 기본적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예문에서는 특수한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단어의 어순이 바뀌어요. 제주 오늘과 어제 날씨. 트럼프 대통령은 당시 오늘과 어제 놀라운 사실이 몇 가지 나왔다며, 이런 표현들 모두 뉴스에서 사용된 표현이에요. 자, 뉴스에서 사용된 표현을 학교에서 틀렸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다음 볼까요? 보통 원인과 원인이 선행, 결과가 후행하는 인과관계에서는 원인과 결과, 이 표현이 먼저 와요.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다 라고 하는 시간적인 자연스러운 개념으로 어순이 만들어졌어요. 하지만 기억, 조사 결과와 원인을 설명할 것이라고 말했다. 정확한 결과와 원인이 나올 때까지 급식을 중단하기로 했다. 이 표현은 실제 뉴스에서 굉장히 많이 검색돼요. 절대 원인과 결과만 맞아요. 이렇게 학생들에게 말하기가 쉽지 않은 어순의 이동, 변화라는 거예요. 또 수의 개념, 어순인데요. 한국어의 수와 관련된 어순은 아직까지는 기본 어순을 지키고 있습니다. 작은 수에서 큰 수로 나열되는 규칙이 바로 기본 어순인데요. 일, 이, 삼, 사. 작은 수에서 큰 수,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개, 두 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말하지요.
또 이삼십 명, 삼사십 명, 사오십 명. 작은 수가 앞에 오는 이 규칙, 육, 칠 권, 한두 권, 세네 권, 두세 송이. 이런 규칙이 철저하게 지켜주, 지켜지고 있지, 수의 개념에서는 이 어순이 바뀐 특별한 어순이 나타나지는 않아요. 바로 이런 것들을 교육에서 정확하게 평가해야 된다는 거고요. 다음은 정도성과 어순이라 그래서요. 일 급에서 가장 많이 배우는 표현일 거예요. 크다, 작다처럼 정도의 폭을 가진 어휘들이 가진 게 바로 정도성이라고 합니다. 보통 정도성이 큰 단어가 앞에 위치한다. 크고 작은, 높고 낮은. 그래서 작고 큰, 낮고 높은 이런 표현들을 틀렸다라고 가르치는 곳도 있어요. 하지만 몇 해 전 작고 큰 책을 모두 직업의 종류로 신분이 낮고 높음을 방유랑의 적고 많음에, 특히 리을 같은 경우에는 두 노투사의 짧고 긴 만남이라고 해서 만난 시간이 짧다. 하지만 계속 오랫동안 기억되고 있다. 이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어순이 바뀌었고 아주 좋은 예문이에요. 이렇게 나와 있는 이 표현들을 틀렸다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긍정성과 어순이라고 해서요. 긍정의 의미가 앞에 위치해요. 긍정과 부정, 좋고 나쁨, 성공과 실패, 옳고 그름. 그런데 가끔씩 이러한 규칙 또한 절대적인 규칙이 아닌 예문들이 나타나요. 대통령 지지율, 서울서 부정과 긍정. 긍정과 부정이 먼저 오는 게 아니라 부정을 먼저 제시하고 있고요. 인간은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나쁘고 좋고, 저명 인사를 초청해 실패와 성공, 선과 악, 하지만 악과 선, 그름과 옳음, 옳고 그름이 아닌 나쁜 것들이 지금 먼저 오고 있죠. 부정과 긍정의 어순으로 이 순서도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방향성과 어순이라고 하는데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이런 것들이 바로 방향이에요. 재미있는 건 한자어는 어순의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좌우, 왼쪽, 오른쪽이지 우좌 되진 않아요. 또 상하이지 이게 바뀐 하상 되진 않아요. 그래서 한자어는 어순이 정확하게 고정되어 있지만 순우리말, 어휘들은 이동이 가능해요.
오른쪽, 왼쪽 어디를 봐도 왼쪽, 오른쪽이 먼저가 아니라 오른쪽, 왼쪽, 또 위, 아래가 아니라 아래, 위, 시선 둘 곳 없는 파격 패션이라고 해서 시선의 이동이 올라가는 방향을 아래에서 위로 설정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기본 어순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근접성과 어순이라고 해서요. 언어 사용자, 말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가까운 위치에 있는 어순이 결정되는데, 오늘을 기점으로 가까운 시간의 개념 어제가 먼저 오고 그 전날, 그제가 순서로 오는 것도 오고 가다, 위치, 이쪽 저쪽 이런 표현들을 우리는 기본적으로 가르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 또한 그제, 어제, 오늘도 시간의 흐름으로 근접성의 어순이라는 내용들을 바꾸고 또 동양은 관혼상제에 가고 오고 답하는 것, 문장에 따라서 이렇게 사용하는 한국인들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분명히 한국어 교육에서는 기본적인 어순이 존재하는 것을 제시하고 있지만 평가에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요소가 바로 기본 어순이 아닌 다른 어순이라는 거예요. 물론 초급에서는 그래 이게 정답이에요 라고 말할 수는 있어도 적어도 고급에서는 정해진 어순을 항상 지켜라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게 한국인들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사는 수업 시간에 학습자가 어떤 표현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항상 관심을 가지고 관련 내용에 정확한 수정을 제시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이번 시간을 통해서 한국어 교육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학생분들도 항상 정해진 표현만이 맞다라고 말하는 선생님들에게 아, 그렇군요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고급 학생이라면 적어도 왜 그런 문장이 되는지 또 안 되는지에 대해서 선생님에게 말을 하고 질문을 하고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게 그렇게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